여성 커뮤니티 워마드 운영진에 대해 경찰이 체포영장을 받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편파수사 논란이 일자 경찰청이 해명 자료를 내고 일베 저장소 등 남성 커뮤니티도 엄정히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다. 경찰청은 9.15 후 워마드 수사 관련 참고 자료를 통해 일베에 대해서도 올해만 보더라도 69건의 사건을 접수해 53건을 검거했다. 면서 올해 워마드 관련해 접수된 사건은 32건이고 게시자 검거 사례는 없다. 고 밝혔다. 사건 및 검거 수치로 봤을 때 워마드보다 일베에 대한 수사가 오히려 더 많았다 는 취지의 해명이다. 다만 일베 운영자에 대한 강제 수사는 한 건도 이뤄지지 않았다. 커뮤니티 서버가 국내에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면 바로 강제 수사를 진행하면 된다는 설명이다. 최종상 경찰청 사이버수사과장은 음란물 유포 방조 혐의로 운영자 체포영장을 신청한 이유에 대해 워마드에 아동 음란물이 올라와 게시자를 수사하려는데 운영자에게 이 메일로 연락하자 반응이 없었고 삭제 조치도 안 돼 방조죄가 성립한다고 봤다고 설명했다. 이어 일베의 경우 특별히 협조적이라기보다는 서버가 한국에 있어서 운영진 측에 압수수색 영장을 보내면 수사 대상에 인적사항 이 회신 온다. 일베 운영자는 음란물 유포 방조죄 구성 요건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다. 고 밝혔다. 또 일베 운영자는 수사 대상이 된 적 없다. 고 덧붙였다. 그러나 이런 해명이 논란을 완전히 해소하지 못해 성별 갈등을 더 부추길 우려가 있는 데다 공개한 수치의 홍대 몰카 사건 피의자 등 이미 알려진 워마드 회원의 검거는 포함되지 않아 수치 자체도 정확하지 않다는 지적이 나온다. 경찰 관계자는 홍대 몰카 사건 피해자는 여성 청소년과 소관의 사건이라 사이버 수사 통계에 들어가지 않았다 면서 오늘 발표한 수치는 사이버 수사과에서 수사한 사건만 뽑은 것 이라고 해명했다. 최근 혜화역과 광화문에서 대규모로 불법 촬영 편파 수사 규탄 시위를 주최한 여성단체 불편한 용기 측은 이날 성명을 내고 웹하드에서 공공연하게 거래되는 여성 대상 불법 촬영물에 대해 지금까지 유포 방조죄를 묻지 않았던 경찰이 오로지 워마드만 주목하고 있다. 고 비판했다. 이들은 일베뿐 아니라 이종격투기, 도탁스, 아이러브사커, 뿜뿌, 엠 팍, 루리웹, DC인사이드, 디젤매니아, 보배드림, 오늘의 유머, 클리앙, FM코리아 등 남초 커뮤니티, Y고수 등 성매매 후기 사이트에도 수사에 착수하고 운영자 체포영장을 발부받으라 고 촉구했다. 한영애 기자 H an.younghy@joongang.co.k.